2분 정리. 삼위일체. 하나님 세 위격. 가톨릭 신앙의 중심에는 난이도 최상급 개념이 있습니다. 바로 삼위일체. 한 분 하느님이시지만 성부, 성자, 성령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. 말은 아는데 이해가 잘 안 되죠? 지금 2분 안에 정리합니다. 먼저 성부 하느님 아버지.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불러 존재하게 하신 근원입니다. 우리를 지으신 분, 사랑의 시작. 성부는 우리를 향해 말합니다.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, 내 딸이다. 성자 예수님. 하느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. 우리 곁에 걸으시고 웃으시고 울어주셨죠. 십자가의 사랑은 말이 아니라 몸으로 증명한 사랑입니다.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아라. 성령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. 기도할 때 마음에 오는 평화, 선한 선택을 도와주는 힘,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하는 용기. 성령은 사랑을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는 힘입니다. 여기서 핵심. 세 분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입니다. 사랑하는 이가 사랑을 주고 그 사랑이 흐르는 것처럼 하느님은 사랑 자체이십니다. 삼위일체는 세 개의 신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느님입니다. 그래서 삼위일체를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의 하느님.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걸으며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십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 아멘. 2분 정리. 삼위일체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.